이쪽 왼쪽에
네네.
난 정화보다 그러면 일단 힐 위주로 갈 거나 그냥.
삼각형으로 딱 해서
네네.
질풍만 야무지게 부탁드리겠습니다.
어차피 딜은 셀 거라. 뭐야 이거?
어.
황량술?
흑량술 들어오는 거
네.
나 이거 술사 힐 안 자를게 그냥.
네네. 네. 왼쪽으로 크게 크게 둘게요 저는.
시죠.
고고고고고.
예, 불통마요,
불고다.
불통이야 불통 불통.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바로 털게요.
네.
블러드 블러드 블러드.
참회 참회.
자리 좋다. 자리 좋다.
아, 잘못 넣었네. 신망풀. 동물.
저예요, 맞는 거.
네.
방태만 할게요. 북고급장. 못 사나 이거. 건반까지 그냥 들었어요.
일하고 있어 일하고 있어 일하고 있어.
공포짤. 다시 양손 들었어요.
뛰었거든요.
잡았어요.
방검나.
저도 건방.
나 자이람.
조명 부족해요.
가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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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막.
무적 없어. 무적 못 써.
일하고 있어 일하고 있어.
네.
하나 돼. 이건 아무것도 없어.
변흡사?
건흑사.
흑마 갈게요.
엄마 바로 가 바로 가 바로 가 바로 가 바로 가 바로 가 바로 가.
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바로. 네, 네, 오케이 오케이. 희생이 있어가지고.
희생이 있었어, 근데.
지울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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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단 지울게.
봉쇄, 봉쇄.
바로 참회.
블러드 블러드 블러드.
네.
네.
공수.
신망까지. 영절풀.
네.
풀고 신망.
아유
모자 이제 반으로
날개.
근데
맞았고, 모자 이제 반으로 맞았고.
저 아파요. 많이 아파요. 저 무적 없는 거.
저희 이제 딜 시작.
무적 없는 거.
이제 딜 시작.
오케이.
블러드 아 깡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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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깡마.
배제. 악마 아닌데?
아 깡마 아니네. 씨발 몇 죽었다.
죽겠는데?
네.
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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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봐. 죽었. 뭐 죽여?
네. 갈 수 있어, 갈 수 있어, 갈 수 있어. 아, 죽여볼게, 죽여볼게.
일자
죽여볼게, 죽여볼게!
일자.
툭툭! 아, 제발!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나 일단 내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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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
전사, 전사 무장해제. 아이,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전사 무장해제, 무장해제.
힐 들어앉아 힐 들어앉아.
네, 시야 드릴게, 시야 드릴게. 한 번만 올려주세요. 일등험 아직 빠져있거든?
딜한다.
우리 말한 거 없네.
그제. 그래. 아, 있어, 있어.
위어풀 위어풀 나 위어풀.
마개 날릴게, 마개 날릴게, 마개 날릴게. 마개 날리고.
내려올 수 건방 한번 돌 수 있어요? 나 이거
극장. 드리블 중, 드리블 중, 드리블 중, 드리블 중.
한번 올 수 있나 나한테?
봉쇄 빠진 거라 가막 갈 수 있어요.
아 만화 없어.
아까 드리블 좀 할게요. 기감 주고, 기감 주고, 기감 주고.
나 탐 없어. 나 만화 없어 만화 없어. 탐이 없는 거 만화 없어 지금.
죽을 것 같은데, 근데. 정문주만, 정문주만, 정문주만.
아 딜한다 내가 계속.
부분까지 다 나온 거. 17다 무장해제인데, 아이고.
씨발 개새끼들아.
들어가 봐요. 그러면.
아니면 짧은 기둥 잡고 가도, 이거는 들어가면 안 될 것 같아.
아 이거는 안 돼.
이건 여기 있지. 네.
들락날락 졸라 해야 될 것 같아요.
네. 이건 날락은 아니고 그냥 계속 들락만 해야 될 것 같은데.
들락만?
네.
이거 그냥 법사만 계속 좀 지워봐 주실래요?
오케이, 오케이.
흑마는 그냥 물고 까고 흑마 차단은 제가 볼게요.
네.
짧은 기도 먹자 갈 거면 지금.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갈까요? 슛 기둥으로, 슛 기둥으로 눈보라 해놨고 안 들어올 때까지 그냥 안 나올 거예요.
그게 더 올게요. 네.
이 눈보라 맞다 죽는 거 아니야 이거? 한 10분 이거 맞다가. <laughs>
약한 거라서. 도트 조심.
네.
소프트는?
그럴 것 같으면 저 안쪽, 아, 도로가 왼쪽에 있을 수도 있겠다. 저거 그냥 앞에 기둥 그냥 바로 먹는 게 낫지 않을까? 흑마 저지랄하고 있으면.
먹을까요?
갈게요 그러면은.
흑마님 돌진하는 게 나을 것 같아.
흑마
네.
흑마 박게. 어라 맞아요.
맞아.
그렇지
저요? 풀 안 풀 거예요? 안 풀 거예요?
들어와야 돼. 들어와야 돼.
양풀?
응?
이거 가도 되나?
안 돼, 안 돼, 안 돼.
물 좀 뽑아, 물 좀 뽑아.
알았지?
뺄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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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뺄게.
오케이.
어라 주반했고 물 좀 뽑은 거라. 오케이. 쟤들 쿨 하나 날렸고 외침 리필했고
네.
뱀이 안 다네.
법사 얼핏 끝났어요. 너무 좋고
다시 봐, 다시.
물 먹겠다.
흑마는 박아줄게요.
네.
법사 탐하거든?
오, 좋다, 위치.
해봐 주반 안 됐고 안 풀게요, 안 풀게요, 안 풀게요, 안 풀게요.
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나 공포의 양 들어왔다. 안 풀어도 돼, 이거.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풀었어.
네.
풀려, 풀려.
네.
저 맞아요, 저 맞아요.
네.
법사 잠깐 치는 중.
오케이.
빨리 짤.
질풍 없어요.
잡겠는데? 잡았어요. 법사 죽였어요.
죽였다.
죽였어요.
자이언트.
완벽하다.
들어갈까요?
기다렸다가
네.
바로 갈 것 같은데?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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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
아.
들어가자고?
아니, 여기, 요 안으로, 요 안으로.
늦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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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늦어.
괜찮은데? 자리.
지금 가도 될 것 같은데요.
네.
가볼게요.
네.
못 봐갖고 일단 봉쇄, 아, 너무 너무 멀다, 너무 멀다. 한번 달려가 보세요.
네. 네.
저 분투기라 바로 못 가요.
네.
먼저 죽수의 보장이지.
전사 이거 켰어. 죽수 켰다. 전사 좀 갈게요.
죽수의 보장이지. 저도 보장이지.
전사 좀 갈게. 오케이.
일단 흑마 잡아놨어.
한번 갈게요, 저.
늦어.
네.
네.
저 아직 손 잘려 있어요.
그렇참해. 그렇참해.
오케이. 저예요, 저예요, 저예요.
중이라.
수면까지.
마법 맞았어. 일단 마법 맞았어.
공을 짤, 공을 짤, 공을 짤.
네.
이거 저 들어갈게요. 들어갈게요.
네.
흑마 봉쇄. 샌들해요 이제.
네.
드릴게요. 안 죽었네. 북고급장.
공포짤.
위협으로 짤. 오케이. 이감 잡고.
날개.
공사 잘랐어, 마이집에.
마의집에, 마의집에. 오케이.
지웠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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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웠어.
그랬다.
잡았어.
어.
아, 멋있다. 쓰리.
<laughs>
하하하.
어?
독드?
오케이. 여기 있을게요.
지도득기.
녹두 기다리죠?
네.
기다렸다 흑마 자리 보고 가시죠, 흑마 자리.
네. 별.
절 오케이. 들어오겠다, 그러면. 흑마 박아놓을게요.
저 희축을 못 넣었어요. 네.
흑마
나비습, 나비습.
오케이.
들어왔다, 흑마 들어왔다, 흑마 들어왔다.
네.
바로 센지 갈게요, 그냥.
아직?
네. 조심막.
두루 옆, 두루 옆, 3이요, 3이요, 3이요.
오케이. 고축 한번 줄게, 그냥.
존나 센 딜.
흑마?
날개.
죽일게요.
지우는 중, 지우는 중, 지우는 중, 지우는 중.
다 자른 거. 오케이. 비습.
공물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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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물짤.
오케이.
격 들어갔고, 죽어요, 이거 죽어. 무조건 죽어, 무조건 죽어.
타임풀. 오케이. 들어와 버렸네. 으로 좀 평판을 쌓아 놓을게.
평판 좋지. 평판작 좋지.
뭐야, 이거?
다시지에.
어? 만났네?
오, 이게 남자의 대결이다.
블러드.
그냥 바로 밑으로 해서 올라 그러나?
이거 술사 깔 수도 있을 것 같아. 토템 깔고 오려고 그러는 거예요.
네.
절.
아, 밑에. 오케이.
절. 네. 술사도.
들어 들어온다.
네.
못 오게 해줘야 돼요?
오케이.
못 오게 해줘야 돼?
들어 자 찾아놨어.
오케이.
들어 찾아놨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떨어졌다, 고술.
블러드 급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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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급장.
네.
해봐줘 반. 반사했어요.
실명 풀고. 네.
고술 갈 거야.
네. 두루 참회.
저 뿌리풀, 뿌리풀, 뿌리풀.
자축.
나이스.
희망까지.
네. 저항했다, 방.
다비격 여기.
잘 구르기.
네.
팔로 감사합니다.
그랬다.
잡았어요.
저 지하 보여주세요, 형.
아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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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직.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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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고축 줬어요? 보감 그냥.
응.
또 만났네.
또 났어.
오케이.
이게 들어오면 깎게요.
네.
나가면 어차피 저 두루한테 매지거든요.
네.
고술 시야만 본다, 볼 테니까 고술만 잘라줘. 처음에 무조건.
네. 네.
봐줘야 돼, 봐줘야 돼. 고술, 고술 봐줘야 돼. 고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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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술.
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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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절.
고술돌, 고술돌, 저 뿌리. 나이스, 쭉.
오케이.
신망도 박아줘야 돼. 신망 박아줘야 돼.
참회.
해봐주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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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봐주만.
고술 신망 박아줘야 돼.
참회, 참회.
나이스, 나이스.
아, 그냥 그 썼어, 그냥 썼어, 썼어 그냥.
오케이. 심한까지.
저 털게요, 저 털게요, 저 털게요.
오케이.
존나 센 딜 잡았어요.
죽였어.
뭐야, 나 뭐야?
질풍 터졌어.
뭐야?
저 보여주세요.
<laughs> 오케이, 오케이.
저 보여주세요.
지하주세요.
지금 돌고 있어요, 그냥 시야를.
너무 높다.
또 만났네. 네. 낚을 것 같아요, 이제.
어차피 저 처음에 뿌리 시작이거든요.
낚을 것 같아요. 네. 낚을 듯?
아마 절 해놓고 투매즈 맞추고 갈 건데.
네. 형, 전투, 아, 저 절, 저 절, 저 절, 저 절.
오케이, 못 오게 막아줘야 돼. 못 막아줘야 되는데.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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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고술 돌진 돼요.
오케이, 오케이.
고술돌. 저 실명, 저 실명.
오케이. 풀어 될 듯?
급자 쓸게.
네. 소리 풀고.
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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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뿌리.
자축.
나이스.
아, 이거 위험한데?
딜 들어가요. 존나 센 딜.
5초 한번 드렸어.
엄마 아빠 몰라보는 딜. 죽을 것 같은데요, 이거?
타임풀.
잡을 것 같은데?
뛰었거든요?
질풍, 질풍!
잡았어요.
저 회오리풀, 회오리풀.
아직, 아직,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좆됐다, 이거.
위험하다, 이거. 죽어.
아하. 뿌리 맞아가지고. 제발, 도적만 까보자.
네.
저 풀 아예 없어. 아예 없어.
네.
노쿨, 노쿨. 회오리 조심.
오케이.
해봐주만.
안 맞는데 있어, 안 맞는데.
안 되고, 안 되고, 안 되고. 맞을 듯, 헤어풀.
오케이. 방검. 희망풀.
네.
쿨 1도 없어.
네.
공세대.
오케이.
자, 세게.
분투.
터졌어, 등 터졌어, 등 터졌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비습.
격 들어가 있는 거. 무장일이 돼.
오케이.
해볼게. 아, 피했다.
방검.
회오리 조심. 꼬리.
자, 뿌리.
아니, 분투.
잡아볼게. 공세, 공세, 공세. 이거 1, 1거리 안 돼, 1거리, 1거리 안 돼.
오케이.
잡아볼게. 제발.
막역!
죽어줘. 아씨. 피했어. 안 돼.
저 짤.
잡아볼게, 잡아볼게, 잡아볼게. 잡아볼게. 제발, 제발 죽어줘. 제발 죽어줘. 아, 그까, 씨발, 죽겠다.
이제 풀 없나?
아, 무적 3초 남았는데.
아, 개 아깝네. 안 만났어요? 이번에 도구도 아니에요.
오케이. 뭐 없어? 아, 버프들.
야, 얘 좀 높지?
네.
바로 뛰어온다, 이 새끼.
나 들어온 깎기 법사?
오케이. 네.
나갔고, 그냥 나갔어.
아, 좀 풀려라, 씨발. 몇 대를 쳐맞았는데 안 풀려, 이씨.
화를 다스리세요. <laughs> 릴렉스, 릴렉스.
흑마 왼쪽에?
네.
흑마 스타트 자리 좀 볼게요.
네.
자, 물정 나오면은 한번 빠질 생각하고.
네.
저 동상이고.
아, 나 뭔가 전화했는데.
흑마 말 탔고. 들어온다 이거.
말아주시.
흑마 칠게요.
네.
무섭고.
깡마. 양한다, 양.
진심으로는 안 칠게요.
오케이, 나이스.
얼핏이야, 얼핏이야, 얼핏이야.
양풀.
얼핏이야.
오케이.
미나, 나 지금 못해줘.
얼어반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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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얼어반사.
아무것도 못해줘.
오케이.
어?
괜찮아요, 괜찮아요.
양 두 번째. 전멸로 뛴 거, 전멸로 뛴 거.
법사 전멸 타서 들어온 거야, 전멸 타서 들어온 거야.
오케이, 오케이.
세게 갈게.
네. 회오리까지 풀고.
법사 존나 세게 가는 중.
네. 저 흑마 가는 중, 흑마 가는 중.
이거 가면 안 될 것 같은데? 가도 돼요? 뭐, 흑마 오케이, 흑마 오케이.
야, 지금 안 돼.
회오리 풀, 회오리 풀.
왔어요? 흑마 왔어요? 흑마 왔어요?
오케이. 타임풀.
마마 둘 다 나왔어. 둘 다 나왔어. 조심.
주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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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반. 한번 뺄게요.
오케이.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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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다시 갈게, 그러면.
저 강타.
예. 이거 회 못 막아.
오케이. 무적 한번 줄게.
두루 옆, 두루 옆, 두루 옆, 두루 옆, 두루 옆.
오케이, 오케이. 10만까지, 10만까지.
이거 법사 쿨은 끝났거든요. 흑마 그냥 가죠, 이제.
네. 네.
무지성. 법사 만화 없어. 그냥 가면 끝날 것 같아.
경찰.
죽여, 죽여, 죽여. 무조건 죽여. 신속일.
네.
패 잡아볼게, 패 잡아볼게.
펫도 잡아볼게. 펫도 잡아볼게. 헤어업장. 잡았어. 펫 잡았어. 펫 잡았어.
네, 오케이.
끝났어. 끝났어. 헤어풀.
양풀.
끝나면 봉쇄하고 끝나.
양 두 번째.
봉쇄하고 끝나.
예.
아, 하나.
봉쇄하고 끝나. 저 발 한 번만.
적각마, 적각마.
물량 잡는 중. 물량 잡는 중.
회오리까지.
만화 끝났거든. 두루 만화 끝났거든.
예.
아, 개 뽑는다.
들어갈게요, 저.
오케이.
두루신망. 회오리 두 번째.
오케이. 두루 그냥 치는 중.
네, 두루신망.
빠졌고, 빠졌고, 빠졌고.
빠졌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세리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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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리형.
위험하다. 이거 위험하다. 위험하다.
아, 괜찮아.
변이짤, 변이짤.
오케이.
나 왜 고무 안 켜지냐, 씨발.
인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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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폼.
참여 받고.
양풀, 양풀, 양풀.
야, 두루 가, 두루 갈게. 그냥 두루 갈게.
오케이.
풀해봐.
아반.
깔 수 있는 거 아무거나 그냥 까야 될 듯.
네. 양사, 양사.
그냥 자극 먹은 두루 그냥 까버릴게요.
오케이.
질풍 때 안무도 있어.
공풀, 공풀, 공풀. 공사.
얼어주만, 얼어주만, 얼어주만.
회오리까지. 예. 흑마 갈게요, 저.
죽었어. 뭉쳤어.
오케이. 한번 개 잡는 중 그냥 가요.
오케이.
법사 만화 없거든?
네.
개 잡고. 개 잡았어, 개 잡았어.
네, 흑마 지금 딸피.
가막으로 붙을 거야.
네.
오케이, 가막으로 붙을 거야, 가막으로 붙을 거야.
흑마 딸피. 양풀.
말해봐.
네.
오케이, 전 갈게요. 죽일게요, 죽일게. 질풍토템, 오케이, 나이스. 빨리 깔리는 거 받고. 자, 풀량. 나이스, 해제. 무조건 잡을 수 있을 것 같아. 반냥.
네.
풀리면 봉쇄. 풀리면 봉쇄, 봉쇄 잡, 아, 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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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발.
도로참에, 도로참에.
발, 발, 발. 봉쇄 짤, 봉쇄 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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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았다, 이거는.
공고 풀고.
무조건 잡아줄게.
죽였다. 희망풀, 저 양.
응, 들어갈게.
네. 탐해야 되거든요. 양 두 번째.
예.
좋네.
물론 우리가 뭐 좋게 항상 시작하지 않겠지만. 오케이, 투캐.
법, 아니, 맵이 조금 그렇네.
맵이 좀 안 좋다, 진짜. 물정 나오면 그냥 법사를 좀 쳐줘야 되나? 그냥 아예 들어오네요. 물정 킨 거, 물정 킨 거.
적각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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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적각마.
급장 쓰고 잘랐어요. 급장 쓰고 잘랐어.
네.
법사 그냥 갈게.
죽고.
얼어 자른 거, 얼어 자른 거.
아, 오케이.
다비격.
세게 갈게, 그냥.
예.
법사 그냥 하는 거. 옆풀 급장.
마반 나왔고, 마반 나왔고.
타임풀, 타임풀. 오케이. 오케이.
아, 급장 없다, 급장 없다, 급장 없다.
둘 다 나왔어, 둘 다 나왔어.
예.
1대 1대 1대.
예.
블러드.
저 반해봐, 저 반해봐.
블러드, 오, 블러드, 나이스 블러드, 나이스 블러드.
가막 타고 들어갈게요. 가막 타고 들어갈게. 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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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발.
양탈 안 됐고.
나이스. 법사 가는 중.
두루신망. 무적, 무적, 무적. 두루신망.
오케이.
두루 갈게요, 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저 휘랑 그냥. 저 휘랑.
신속키를, 신속개오리, 신속개오리.
오케이. 예.
오케이. 더 맞아요. 두루쪽 봉쇄, 두루쪽 봉쇄, 두루쪽 봉쇄.
아, 위험한데.
야, 두루 깎게, 그냥 두루 깎게.
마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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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반.
예.
죽어야 돼.
죽이고 죽을게, 죽이고 죽을게, 죽이고 죽을게.
죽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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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였어.
죽더라도. 나 죽어, 나 죽어.
오케이.
살아, 살아, 이것만 사면 된다.
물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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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딸피, 물정, 딸피.
공고 풀고.
오케이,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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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법사 갈게요. 법사 갈게요, 저.
오, 법사만 가면 돼.
두 번째, 두 번째.
공포만 안 맞으면 된다.
죽였어, 죽였어, 죽였어.
나이스, 끝났어, 끝났어, 끝났어.
질풍 터졌어, 질풍.
닥치니까.
<laughs>
닥치니. <laughs> 쓸 수도 있어.
네.
끝났네.
제가 좀 앞에서.
잡고.
그럼 또 어디 있어? 기둥에 있나?
네.
밑에다 토템 깔아놓고 이제 올라올 거예요.
네, 네, 네.
오케이, 오케이.
이제 드루가 아마 근처 와서 매주하려고 준비할 거거든?
아무 의미 없는데? 아무 의미 없는데?
저 절, 저 절.
일단 돌.
오케이.
저 해봐 맞아요?
네.
회올짤, 회올짤.
해봐 아님? nice nice nice. 헤어풀 급장. 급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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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급장. 저 강타.
파이풀.
꼬리 맞아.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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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좌측.
다축 나이스. 이거 참에 위협까지 줄게.
희망까지.
위협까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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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협까지.
오케이. 뼈가 안 나온다.
돌아오시면 고술 세게 갈게요. 봉쇄대 봉쇄.
보축 이제. 보축 좋고, 날개.
진짜 센데 진짜 센데 진짜 센데 진짜 센데. 헤어풀 못 푸는 거.
아, 미저 죽었다, 나 이거.
아, 안 좋다.
안 좋아, 안 좋아, 안 좋아.
이번에 너무 안 좋다.
아니면 무덤 잡아요?
있죠? 있죠, 있죠.
나가 있는 게 나을 것 같은데, 무덤으로 이거. 여기 안 좋을 것 같아.
나가는 게 낫다고요?
어.
오케이.
오케이, 그러면 재단 잡을게요.
빨리 그냥 박자, 그냥.
네.
뒤로 오는 거 같게.
네.
넘어오는 거, 넘어오는 거.
네. 박았어, 저.
아, 저 발.
흑마. 네.
봉쇄.
네.
저 헤어 맞을 때.
오케이.
아, 술사 이번에.
파이풀.
네. 버프 그냥 까는 거예요?
이격, 오케이. 공포 들어온다.
네, 저 헤어 풀. 안 풀 거예요?
보풀?
안 풀 거예요?
다 무적 그냥.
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두신망. 흑마 갈게요, 저.
오케이.
보풀, 나 이거, 나
흑마 가요?
오케이.
친다, 이거, 애들.
흑마 가요? 흑마 가요? 샌들 할게.
네.
많이 센데?
네.
진짜 엄청 많이 센데? 이거 뭐 안 들어오면은
아, 죽겠는데, 이거.
괜찮아요. 잡아볼게, 잡아볼게, 잡아볼게.
씨발, 뭐 할 수 있는 방법이 없다.
신속일까지 나왔, 신속해봐! 잡았어, 잡았어.
됐거든요.
들어갈게, 바로.
들어갈게. 오케이.
법사 딜한다, 법사 딜한다.
네, 바로 가요.
스로임 죽었네, 죽는다, 이거.
아, 나도 죽는다, 나도 죽는다. 괜찮습니다. 진정하시고, 진정하시고.
깜짝이야.
물보 누르셨네. <laughs> 물보 누르셨네.
에휴, 씨발, 병신 새끼.
괜찮습니다, 괜찮습니다. 이거 도적 올 때까지 일단 준비하는 거고.
네. 절, 저 절.
절 할 듯.
지나간다. 오케이.
이감 잡아놨어.
네.
저 헤어 와줘, 극장.
네.
바로 갈게요.
네.
거든?
저 발. 헤어 짤.
해봐 풀고.
오케이.
팔풀.
저항타. 못 푸는 거.
네.
바로 봉쇄돼요, 두루.
네.
아, 안 됐다.
조심망. 날개 그냥.
저 실명만, 실명만, 실명만.
네. 시 안 나와, 시 안 나와.
아, 씨발, 개새끼들아.
고축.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고술봉쇄 무장이제. 고술봉쇄 무장이제. 다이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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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이감.
극가풀. 아, 극가예요. 후력까지.
그냥 고술 깎게. 지금 못 가서 그냥 고술 까는 중.
이렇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극가풀.
예. 고술 그냥 존나 까는 중.
네.
저 포리풀.
회오리까지. 신속 해봐거든요.
예, 투매즈다. 이쪽으로 오셔야 돼, 이쪽으로 오셔야 돼.
죽어나, 죽어나.
하면 되는데.
제가 주반, 아까 이겼던 판은 제가 반해봐 주반 해가지고 이긴 했는데, 아, 전흑 사네? 잠깐.
아니면 토템 꼽으면서 조금씩 앞으로 가든가.
돌진.
아, 흑마돌, 흑마돌, 흑마돌.
오케이.
게이득.
사이참에.
오케이. 이쪽에 질풍 한번 깔아주셔야 돼요.
전특. 네.
전사봉쇄 무장해제.
지워놨어, 지워놨어, 지워놨어,
네.
무장해제, 무장해제, 무장해제.
희망까지.
지워놨어.
저 오는 거 아니네요. 저 무장해제 반. 괜찮아요.
북구까지.
왔어, 왔어, 왔어,
다이감, 다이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왔어.
다이감. 저 이제 존나 센지 갑니다.
무적 한번 줄게.
꽂았어, 웃어. 어.
무적 지워졌고. 실 되나?
아, 위험한데, 위험한데.
영절까지.
아.
와, 죽네, 그냥. 이렇게 하면 안 되겠다. 해볼게,
풀 초반에 다 던지고 그냥.
전흑 드네.
네.
이거 흑마 가죠, 그냥.
네.
바로 갈게요, 그냥.
박았어요.
네. 돌 해볼게. 아, 돌 안 되고. 봉쇄. 샌들 할게요, 바로.
파이풀.
저 헤어풀.
네.
풀게요, 그냥 그러면.
오케이.
블러드. 아, 전투.
존나 샌들.
희망까지.
존나 샌들. 바람 죽어요, 이거.
바로 보축 드림 그냥.
바람 죽어요.
피 안 나온다. 보축 그냥.
죽고. 저 죽고.
네.
2초 있다 봉쇄돼요. 잡았다, 이거. 봉쇄. 입격.
깡마.
잡을게. 잡았.
오케이.
그 닥치고 해제하는 게 존나 좋네, 방금 오프닝.
아, 그거 찍으셨구나.
네.
사제 감 그냥.
가시지요. 가시지에. 전사 무력화만 해줄게요.
네. 돌진.
전사 무력화.
흑마참에.
화재 봉쇄.
네.
좋고요.
블러드, 블러드.
희망까지.
갑니다요. 안 가나. 꼭 바로 나왔고, 저 무장해제 반이고, 전사도 무장해제 바로 할게요.
네.
전사 무장해제.
네.
저 손 돌아왔고,
나 깡마, 맞았어, 맞았어.
오케이.
그냥 맞았어요.
다 비격, 다 비격.
프로님 위험해.
기억.
무적 그냥.
네. 이건 잡았고, 정징. 그냥 좋을 것 같아요, 이거.
괜찮아요, 괜찮아요. 저 힐 돼요, 힐 돼요.
봉쇄, 봉쇄, 봉쇄.
죽였어.
잡았어요.
방검. 해제만 할게 나.
네. 엄마 아빠 몰라보는데, 1.
죽었다.
아우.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전사 깔게요. 아, 흑마 깔게요, 흑마 깔게요.
네.
저에게는 아직 질풍의 토템이 남아있습니다. 펜 날리고, 펜 날리고, 마반 없는 거예요.
화장실 좀 빨리 갔다 오겠습니다.
네, 다녀오세요. 받고,
근데 이게 희축이 지워지면 좀 큰일이긴 한데.
실명 씹는 것 때문에 그러죠.
네, 네.
또 가시죠.
사주고, 사주고, 사주고.
오케이.
일단 전사 박아놓고 갈게요.
뛴다.
전사돌.
오케이.
진짜 안 됐고.
가축 드렸어.
전사 이감, 예.
빨리 참여로 묶게, 묶게.
사제바로. 오케이, 오케이. 봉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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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봉쇄.
오케이, 오케이.
바로 세게 갈게요.
블러드.
저 무장해제 맞았고, 곱장.
네, 해제, 해제.
전사 무장해제, 전사 무장해제. 저 괜찮을까요?
예, 힐 돼요. 아, 차다 힐 잘라.
보축 한번, 보축 한번.
오케이.
축을 안 쓰고.
그냥 이탈 안 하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아, 아니네.
독사?
독사네.
독사네.
사제 가죠? 아니다. 흑마 가야 되나? 흑마 갈게요.
흑마 그냥 가는 게 그냥 들어오는 거 가면 될 것 같은데요, 이것도.
네. 오케이 오케이.
무리해서 라인 이렇게 하지 말고.
세리형 보고 있다.
절 하나 해놓고 올 거거든요. 아마 저만 졸라게 깔 건데.
별.
있어요? 흑마돌?
네. 신망. 비습.
예.
나 비습. 나 비습.
예. 저 바로 땡질할게요.
명?
네. 무적 썼어 그냥. 사제 신망.
예. 오케이.
나 공부 풀이야.
오케이 해제.
뱀 나왔고.
3회까지.
두꺼 들어갔고.
발차기.
다 비격.
예, 존나
아만풀, 아만풀.
오케이.
찐딜 중.
풀이에요?
아, 어.
그럼 나 죽는다.
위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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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협. 다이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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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이어. 흑만 죽일 수 있어, 흑만 죽일 수 있어. 죽일 수 있어.
끝까 풀.
한 대만! 잡았어.